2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조성호 선수.
Jin Air Green Wings, Trap.
첫 번째 경기는 내주고 시작합니다. 하지만 충분히 쫓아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수죠. 흐름만 찾아온다면 조성호 선수 분위기 낼 수 있어요. 이에 맞서는 빨간색 박령우 선수.
Gosu Crew.
아니 근데 여러분 말할 때 게임 소리, 아니, 그 해설 소리 작아지나요?
결승전에 많은 경기 경험으로 노련한 면모를 보여주면서 1세트 경기 승리로 장식을 했습니다.
방송 소리? 저번에 보니까 자기 혼자 알아서 작아지던데 방송 소리가.
오늘 4대0 승부를 예고했거든요. 1세트는 성공이에요. 오!
좋아요.
자, 1벌레로 바로 와, 부화장 러시예요.
이거 좀 커요. 그러니까 이 터보 크루즈라는 맵이 초반에 나왔을 땐 저그가 여왕 끌고 가는 올인이 강해서 저그 맵인가 했다가, 근데 그거에 대한 프로토스의 대응책이 나오고 또 광자 프로토스 자리가 나오게 되면서 다시 프로토스 맵이라고 바뀐 게 근래 그렇게 평가합니다.
소리 괜찮나요?
근데 이제 여기에 맞서서 저그가 이제 너무 극단적인 초반 빌드를 쓰니까 그럼 프로토스는 또 안전하게 재료소 출발이 아니라 빠른 테크 빌드를 준비하게 되면서 다시 프로토스가 좀 좋은 느낌이었었는데, 그런데 박령우 선수가 단순하게 부화장 러시 한번 해주면서 흐름을 끊어버린다?
네.
일단 출발은 박령우 선수가 확실히 좋아요.
그렇죠. 자, 준비해온 그대로 지금 하지 못한 상황이거든요. 자, 이럴 때 준비한 걸 보여주지 못할 때 말리잖아요.
네, 아무래도 말리게 하겠지만 조성호 선수는 남기웅 선수와 박령우 선수의 4강전 경기를 봤기 때문에 이 부화장 러시에 대한 대처를 완벽하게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보통 일반적인 대처로는 탐사정이 4마리가 나와서 저 부화장을 깨주는 게 정석인데 이렇게 투관문을 올린다는 거는 자기만의 대처법을 다시 만들었다는 거겠죠.
네.
심리전이었어요. 방금 박령우 선수 앞마당 짓고 싶어서 일벌레 숨겨놨다가 취소하면 지하지했어요.
근데 저거 그냥 냅두면은,
그리고 조성호 선수도 적의 앞마당에 수정탑 러시를 하기 위해 광물 투자한 것도 있고 이관문이다 보니까 완성을 그냥 시키는 걸 만들었습니다. 근데 살짝 조성호 선수도 꼬인 건 생각보다 부화장 체력을 많이 못 뺐어요.
네.
그래서 일꾼을 많이 좀 동원하긴 싫었겠지만 한 개 정도? 한두 개 정도만 더 동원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습니다만, 뭐 그래도 적의 앞마당을 견제했으니까 뭐 지금부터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깹니다. 부화장 파괴됐고요.
설마? 저글링 나오거든요?
아 뭐야, 공생충 개센데?
지금 여기서 이제 하나는 잃었어요.
지금 저거 저글링 다 나오게 되면 광자사 하나가 밀려요.
광전사 한 마리 잡는구나 공생충이.
제가 두 개에다가 이제 추가로 두 개, 두 개.
네. 이거 잡히면?
말려요.
숨어!
자, 여기서 뒤로.
네, 이거 사도가 확보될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거죠.
네.
지금 좀 위험했던 게 사도를 또 이제 확보하기 위해서 시간 증폭 거기에 쓰게 되면 일꾼 최적화가 불가능해요.
여기서 일꾼 몇 마리 좀 잡는다면?
네.
네, 그래서 시간을 그나마 잘 끌어준 덕분에 피해를 줄일 수는 있습니다.
야, 아니 뭔가 저그가 판을 끌고 가는 느낌?
독이 좀 들어갔다가 여기 계속 견제를 좀 이어나가는데 여왕의 프리딜.
일단 박령우 같은 경우에는 길게 게임을 끌고 갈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계속 저글링을 생산해주고 있고 그 이후에 바퀴 러쉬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바퀴 소굴을 얼마나 빨리 눈치를 채느냐가 조성호의 방어에 도움이 됩니다.
네. 네. 지금 계속 병력 짜내고 있네요.
네, 조성호 선수가 노리고 있는 건 적의 부화장 위치가 지금 앞마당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수비하기 어려운 지금 트리플 쪽이 있다 보니까 이걸 좀 공략하기 위해서 앞마당 연결체 과감하게 지금 생략을 했거든요. 이거 승부수예요. 박령우 선수가 오히려 이걸 눈치챌 수 있으면 기다리는 것도 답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없죠?
네, 이상하잖아요.
네, 조성호 입장에서 너무 이상하죠. 지금 일벌레 최적화도 안 됐을 시기인데 저글링이 두 줄 가까이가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면은 그런 부분에서 의심한 부분을 계속 캐치를 해야 됩니다.
네. 자, 여기서 병력 숫자 지금 확인하면서 예언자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네.
바퀴도 올라오는 움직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시야에는 아직 안 들어왔어요.
바퀴러시.
박령우 선수가 사실 고민을 할 수 있었던
근데 이게 우관이라서
봐요.
타이밍이었어요. 연결차 늦은 걸 보고. 근데 생각을 바꾸지 않은 가장 큰 이유는 일벌레를 너무 찍지 않았습니다.
네.
예언자 한 마리 날아다니면은 괴멸충 바로 죽잖아요.
그래서 결국 앞마당 부화장 그냥 아예 그냥 포기하고 여기에 그냥 승부수를 거는 거죠.
네. 자, 병력 올라오는 거 지금 확인하고 이제 입구 쪽에서 막아야 됩니다.
괴멸충 점사당하면은.
자, 괴멸충만 빠르게 끊어주면 보호막 그거도 계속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예언자가 두 마리가 나와 있어서,
네. 자, 지금 몰아내고.
아, 이 와중에 예언자 마나 한 마리만 쓰는 플레이.
이거 막기만 하면 조성호 선수 훨씬 좋아져요.
마나를 아끼는 거죠.
네.
그렇죠.
오.
아무래도 박령우 선수의 점막도 생성이 다 안 되었을 뿐더러 자원 최적화가 아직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박령우 선수의 입장에서 지금 계속 빈틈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저그는 일벌레 누르면서 운영 준비하는데, 솔직히 이 정도 왔으면 약간 할맛 안 나지. 저그 입장에서 할맛 안 나죠.
그렇죠.
아이고, 게다가 지금 빨리 트리플 쪽 활성화시켜야 되는데 예언자 무서워서 일벌레 그냥 본진을 묶어두고. 야, 이건 상대적으로 훨씬 더 안전하게 병력을 모을 수 있는 조성호 선수의 상황이 좋아지죠.
네. 저글링 이제 입구로 돌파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예언자 두 개.
이럴 때 박령우 선수에게 믿어봐야 될 건 가난한 그런 게 저그의 운영에 대한 그 달인이라는 점입니다. 가난할수록 또 잘했던 게 박령우 선수예요.
네. 일꾼 끌어내고 지금 로공 올라가고 있는 조성호 선수. 예언자 두 개 그대로 유지 중. 입구의 병력으로 수비하고 있고요.
일단 조성호 같은 경우에는 예언자가 3마리까지 모인 이상 상대 박령우의 여왕이 아직 충분히 완성이 되지 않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얼마만큼 일벌레를 많이 잡아주느냐가 굳히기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들어가죠. 여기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까지 잡았어요.
네, 뭐 당분간은 저렇게 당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박령우 선수는 일단 대공은 여왕만으로 이제 버티려고 하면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번식지까지 테크를 올릴 수 있는데 사실 번식지까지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그럼 결국 생각할 수 있는 건 여왕으로 최대한 대공을 이제 커버를 해주고 괴멸충과 저글링 중심의 병력 구성을 하는 건데 그런 구성을 했을 때 또 가장 취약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예언자 이후에 들어올 수 있는 불멸자
이거는 뭐 저그가 방법이 없네요. 초반에 너무 말렸다. 이거는 아무리
네,
견제죠.
간영우라도
와우!
안 터지고 추가로 더 잡았습니다.
그렇죠. 지금 조성호는 간단합니다. 지금 예언자로 계속 정찰을 하면서 상대가 지금 일꾼 최적화를 할 타이밍이구나를 계속 확인을 했어요.
잠깐 쓰고 와버리면은 일꾼 6마리 녹이고 가네.
그렇기 때문에 이 타이밍이 가장 약하다는 걸 알고 길게 끌고 갈 생각이 없습니다. 조성호는.
네.
그에 비해 박령우 선수는 지금 프로토스의 병력이 진출했다는 사실을 확인을 못해가지고요. 야, 이거 예언자만 막으면 어떻게 되겠지 하는 생각하다가 난리 날 수 있어요.
그렇죠. 자, 이 병력 추가하면서 이제 압박 준비합니다. 타이밍 잡아요. 안 봐요. 못 봐요.
일벌레 찍고 있어요.
못 봐요, 지금.
이게?
병력 들어갈 준비.
아, 이거 당하는 순간 힘 빠지죠.
네, 와, 잘 뽑았어요. 자, 이 공격수 취재.
GG!
GG.